아, 여기도 한 점 있네요. 나무대도 잘 올라가고 사이즈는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폭은 한 12, 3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뒤쪽도 대는 잘 올라갔네요. 앞뒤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앞쪽이 좋은 것 같아요. 이쪽 여기를 바닥으로 보면 나무들이 아주 잘 올라갔네요. 꺼낸 다음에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석입니다. 오늘은 한탄강 나왔습니다. 여울살도 있고 정결한 곳도 있고 이렇게 또 다슬기 잡으시는 분도 계시고, 자, 이렇게 탐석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쪽 여울살이기 때문에 다슬기들이 파먹기도 하고요. 또 청대도 좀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 이것은 작년 여름부터 지금까지 탐석한 곳인데 그렇게 많은 기대감을 갖고 오진 않았어요. 또 그래도 내 돌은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평창강 하류입니다. 하류이기 때문에 다양한 석질의 돌들이 나오는 곳이기도 해요. 주로 이쪽에 보면 물론 차돌류의 돌도 있고, 근데 이쪽의 특징은 뭐냐면 먹석이 없다는 얘기예요. 먹석이 이상하게 없어요. 먹차돌이 많지 않아요. 지역적인 특성이 있는데 어쨌든 한번 천천히 한번 찾아보면서 탐색하도록 하겠습니다. 탐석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청대도 끼어 있고, 이 석도 색대비 참 좋은 석입니다. 컬러가 고급이고요. 왼쪽 편에 보면 이렇게 대가 올라갔고, 오른쪽 이렇게 보면 잔대도 있지만 산경으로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컬러도 좋고요. 한 10, 2, 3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다슬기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커지면 다슬기가 많이 크죠. 아직까지 뭐 어른 손톱만큼은 크지 않았어도 새끼 손톱만큼은 컸네요. 다슬기 이렇게 파먹으니까 돌도 이렇게 깨끗해지는 겁니다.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 요거는 좀 약해서 가져갈 수는 없고, 청대도 있고 깨끗한 것도 있어요. 요거는 색감이 좋아서 놀든 경으로 볼까 해서 갖고 왔는데, 요건 지금 한 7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골은 한 6cm 정도 되고요. 요것도 양석하면 나름대로 색깔은 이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색깔을 보면 이렇게 멀리 산경에 초록이 있고 왼쪽에 이렇게 나무 한 그루 올라가면서 이렇게 꽃이 쫙 폈고요. 위쪽에는 먼 산에는 꽃이 핀 것처럼 연출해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색깔, 색대비 좋은 색입니다. 조금 아쉬워서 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 점 있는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썩 마음에 드는 녀석은 아니에요. 조금 약한 녀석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두고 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물살이 또 잔잔한 데는 깨끗해서 뭐 수경 없이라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물 맑은데 허리 숙여가지고 수경으로 필요 없어요. 허리 아픈데 그것이 필요 없죠. 자, 이게 한 점 있는데 저것도 약해요. 꽃은 좀 폈는데 꽃대가 안 들어갔어요. 꽃대가 안 들어가서 이것도 두도록 하고요. 자, 요거는 고는 한 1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앞뒤도 좋은데요. 자, 칼라는 뭐 너무 잘 먹었습니다. 홍매가 좀 들어있는 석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꽃대가 올라가면서 꽃이 폈고요. 대도 넘어가지 않고 중간에 끊겼어요. 이걸 또 뒤에서 보면 뒤쪽은 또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아주 뭐 화려하게 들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면 또 꽃도 폈고요. 앞뒤로 봐도 되는 석 같습니다. 차라리 꽃띠 하나로 볼까 싶으면 이렇게 보면 이것도 아주 괜찮은 석입니다. 멋집니다. 이 녀석은 이게 여름부터 6월, 작년 6월부터 이 녀석이 제 눈에 띄은 녀석인데 오늘 또 눈에 또 띄네요. 재밌는 거는 이렇게 원이 있습니다. 오른쪽엔 또 이렇게 나무대가 올라갔고, 사이즈는 한 15 정도 되고요. 폭은 한 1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두께는 한 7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건 한번 일단 가져가서 한번 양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몇 번의 눈 띄어가지고 이 녀석 같아서 한번 가져가서 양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또 모암은 뭐 좋은데 문양도 괜찮아요. 네. 이거는 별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고, 자, 옆에 걸 한번 봅시다. 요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꺼내볼게요. 자, 나타니까 손을 집어넣어서, 뭐 대는 잘 올라갔는데, 이렇게 보면 나무대는 이렇게 쭉 올라갔어요. 잘 벌어졌네. 근데 석질이 제 마음에 들지 않아서 두고 가도록 합시다. 여기 뭐 작은 돌이 하나 있는데, 예, 이건 너무 작고, 네, 여기도 지금 꽃돌이 하나 있는데 꺼내볼게요. 꽃돌은 잘 먹었네요. 근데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것도 두고 가고요.
아, 여기도 한 점 있네요. 나무대도 잘 올라가고 사이즈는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폭은 한 12, 3cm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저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뒤쪽도 대는 잘 올라갔네. 앞뒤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앞쪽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를 바닥으로 보면 나무대가 아주 잘 올라갔네. 꺼낸 다음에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물에서 건졌는데 나무대가 너무 잘 올라갔네. 네, 이렇게 보면 나무대 너무 잘 올라갔고, 오른쪽에도 장대가 올라가고, 자, 왼쪽에는 뭐 여백의 미가 있고요. 사이즈는 10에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두께는 한 5, 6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양석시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꽃돌인가 이것도 좀 약합니다. 대가 좀 올라오거나 석질이 좋아야 되는데 석질이 약해서 두고 가고요.
저기 뭐가 하나 있지? 저기 하나 있는데 던져봅시다. 썩 마음에 드는 석은 아닌데 봤으니 꺼내봐야죠. 이거는 청자석입니다. 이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추석한 돌이 있으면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대는 좀 많이 벗겨졌고, 깨끗합니다. 아주 올갱이도 아주 다슬기도 더 굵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굵어지네요. 이거는 굵은데 하나가 쭉 올라갔는데, 색대비 좋은 석인데 조금 아쉬운 것은 너무 꼭대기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뒤쪽에도 보면 이렇게 나무대가 올라갔는데 조금 모암이 좀 안 좋아서 고민하는 돌인데, 요거는 그냥 요거는 지금 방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대가 하나로 올라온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면 이렇게 새 한 마리가 나무가지 앉아있는 걸로 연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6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별로고, 이것도 별로고, 이거 뭐 소품만 좀 있는데 두고 갑시다. 조그만한 것까지 다 챙기다 보면 허리 힘들다. 좋은 거 한 점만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 한두 점만. 자, 경치 한번 보여드리고, 자, 아주 좋습니다. 물도 많이 빠졌고 다슬기 많이 잡으셨나 모르겠네. 자, 탐석하시는 분들이 또 좋은 돌 수석했나 모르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석 Cool stone TV였습니다.